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 분석관 조용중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내륙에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 아침 기온은 0에서 5도로 쌀쌀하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는 15도 내외로 매우 크겠습니다. 내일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에서는 바람이 초속 8에서 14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기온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6도, 대전 3도, 부산 10도이며 낮 기온은 서울 17도, 대전 19도, 부산 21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그럼 내일 날씨 자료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과 우리나라의 지상고기압이 위치하겠고요. 고도 약 9km 상공에서 중국 북동지방부터 일본 쪽으로 제트기류가 위치하면서 제트기류 남단으로 높은 구름대가 중부지방으로 유입되겠습니다. 이로 인해 중부지방은 높은 구름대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는 오키나와에 위치한 저기압에 의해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 위로 타고 오르면서 구름대가 두텁게 발달하겠고요. 이로 인해 제주도는 두터운 구름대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하늘 상태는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내륙에서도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해상 날씨입니다. 내일 오후부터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에는 바람이 초속 8에서 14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이 2에서 4m로 높게 일겠고요. 18일 오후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